드디어 공개된 아이폰 십칠. 이번 모델은 단순한 업그레이드를 넘어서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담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핵심 장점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노바입니다. 아이폰 십칠의 주요 변화 지금 바로 보-, 확인해 보시죠. 첫 번째 장점은 디스플레이입니다. 아이폰 십칠은 드디어 기본 모델까지 일 헤르츠에서 백이십 헤르츠 가변 주사율, 즉 프로모션 디스플레이를 지원합니다. 덕분에 스크롤은 훨씬 부드러웠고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몰입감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. 또한 최대 삼천 니트 밝기를 지원해 강한 햇빛 아래서도 화면이 또렷하게 보입니다. 야외에서 사진 찍을 때 화면이 잘 안 보였던 경험 있으셨죠? 이번에 확실히 달라졌습니다. 여기에 세라믹 실드 투가 적용돼 전작 대비 긁힘 방지 성능이 세 배 강화되었습니다. 실제 사용 환경에서 더 오래 깨끗한 화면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. 즉 화면은 더 밝고 더 부드럽고 더 튼튼해졌습니다. 두 번째는 카메라입니다. 이번에 초광각 카메라가 사십팔 메가픽셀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풍경이나 단체 사진에서 디테일이 한층 살아났습니다. 사진을 비교해보면 초광각에서는 디테일이 확실히 개선됐고 광각은 스펙은 같지만 후처리 덕분에 색감과 질감이 조금 더 자연스러워졌습니다. 또한 전면 카메라가 십팔 메가픽셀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셀카 화질이 좋아졌고 편의성도 강화됐습니다. 특히 가로로 돌리지 않아도 자동으로 화각이 넓어져 셀카나 브이로그 촬영에서 활용도가 크게 높아졌습니다. 세 번째 장점은 에이 나인틴 칩의 성능과 효율입니다. 최신 삼 나노 공정으로 제작된 에이 나인틴 칩은 전작 대비 연산 성능이 향상됐고 전력 효율도 개선됐습니다. 덕분에 고사양 게임이나 영상 편집처럼 무거운 작업에서도 발열을 줄이며 꾸준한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효율이 좋아진 만큼 배터리 사용 시간도 소폭 늘어났습니다. 네 번째는 충전 속도와 배터리 체감입니다. 아이폰 십칠은 최대 사십 와트 유선 충전을 지원해 이십 분 만에 약 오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전작이 같은 충전량에 삼십 분이 걸렸던 걸 생각하면 확실히 빨라졌죠. 여기에 에이 나인틴 칩의 효율까지 더해져 실제 사용 시간도 크게 늘어났습니다. 동영상 재생 기준으로는 전작보다 약 여덟 시간 더 길어졌습니다. 아침에 충전해두면 하루 종일 안정적으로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고 실제로 배터리를 써보면 전작과는 확실히 달라진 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디자인입니다. 외형적인 변화는 크지 않지만 그만큼 깔끔하고 익숙한 느낌을 유지했습니다. 특히 블랙과 화이트 같은 기본 색상은 물론 최근 트렌드에 맞춘 파스텔 톤 컬러가 추가돼 선택의 폭이 넓어진 것도 장점입니다. 정리하자면 아이폰 십칠은 디스플레이, 카메라, 성능, 충전 속도와 배터리라는 핵심 요소를 모두 업그레이드하면서 디자인과 사용성까지 강화된 스마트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번 아이폰 십칠의 어떤 기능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